내가 누구관대 그리고 당장 저를이에요. 모세가 한 말이야 이게. 내가 누구관대 출애굽기 3장 11절에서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 속에 나타나시면서 이제 너를 이집트로 보내서 내 백성 끌어내라고 미션을 줄 때 했던 얘기입니다. 내가 누구관대예요. 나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다. 이 말이 그 내가 누구관대예요. 누굽니까 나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얘기죠. 사실은 그랬어요. 모세가 우리 그 인생 세 토막, 그죠? 첫 인생이 이집트 왕자야. 왕자로 살지. 그래서 애굽의 최고의 학문을 배웁니다. 그죠? 잘 나가는 세상적으로 가장 화려한 시간이에요. 젊었고. 두 번째 40년이 뭔고 하면은 나는 이제 뭔가 우리 백성을 위해서 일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되네. 자기 민족들은 내 편 들 줄 아는데 아니란 말이야. 그죠? 둘이 싸우는 히브리인들 말렸더니 말이지. 이미 소문이 나가지고 왜 애굽 사람처럼 쳐 죽이려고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해보니까 도망을 갑니다. 와, 내가 이렇게 이집트 사람 죽인 게 이제 소문이 났구나. 미디안 광야로 가요. 그죠? 그 40년. 그죠? 장인의 양을 치면서 40년을 보내요. 그죠? 거기가 이제 시내산 일대야, 사실은. 나중에. 근데 재밌는 게 이 40년이 어떤 40년인가 하면요. 처음에 40년과 비교할 때 완전히 달라진 40년이에요. 그죠? 내 양도 없어. 결혼은 했다고 하는데 그렇게 행복했던 것 같지도 않아. 머슴으로 사는 느낌. 그죠? 그게 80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찾아와. 40년쯤 돼서 찾아왔으면 좋을 텐데 그때까지 그냥 있다가 80세에 찾아와요. 모세 입장에서 뭔가 하면은 내가 40대에 40이 돼서 진짜 힘 있다고 생각했을 때 뭘 해보겠다 했을 때는 환경도 허락하지 않았고 침묵하던 당신께서 왜 지금 나타났느냐 이런 항의도 아니에요. 뭔가 하면요, 완전히 납작호가 된 거예요. 나는 인생에서 아무런 할 만한 능력이 없다. 이 자각이에요. 대단한 자각이에요. 겸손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여기 내가 누구관대는요, 80년 인생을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 40년을 통해서 있죠, 진짜 낮춘 가장 낮아진 자리까지 죽은 신용이 아니고요. 완전히 죽은 자리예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누구관대. 내가 누구관대. 첫 출애굽기 3장 11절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에요. 자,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뭐예요? 이제 출애굽을 했어. 그죠? 홍해도 건넜어. 먹을 것 없어서 고민하는데, 그죠? 만나를 내려주셔. 구름 기둥, 불 기둥 보고 그냥 아예 내비게이션까지 하나님이 주어. 거기 가면 되지. 그죠? 근데 이 백성들 불평이 나오기 시작해. 앞에 어제 본문 보면 재밌는 게 한번 보세요. 어제 본문 보면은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게 해줄 수 있을까? 이 백성들의 어떤 그거야. 와, 이제 만나만 먹으니까 고기 좀 응? 먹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와, 거기서 한술 듣던 게 뭔가 하면요. 11장 5절 이집트에서 뭐예요? 생선, 오이, 멜론, 부추, 양파, 마늘.
공짜로 먹었더라.
고기도 먹고 같이 먹는 거야. 이거 완전히 뭐, 그죠? 그거 불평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다 식욕 다 잃어버렸다. 그죠? 식욕 잃어버렸다. 자, 그러고 나니까 여전히 이슬처럼 쫙 만나는 날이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오늘 본문 처음 시작 어떻게 해요?
울었어요, 막.
각 집집마다 각자의 장막 입구에서 울고 있는 소리가 울어 울어 먹고 싶어서 울어.
고기가 먹고 싶어서.
그죠? 와, 우리 자 성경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요? 하나님은요 우는 거 못 참아요. 그죠? 우는 거 보고 못 견뎌. 내 자식이 운다. 엄마 심정 똑같아요. 근데 오늘 분위기는요 조금 달라요. 우는 것을 보고 뭐예? 여호와께서 뭐예? 몹시 진노하셨다예요. 와, 우는 거 보고도 진노하는 하나님을 오늘 색다른 뭔가 어떤 좀 다른 분위기 하나님을 만나게 돼. 모세도 이제 기분이 언짢지. 이제 그 다음 절 11장 11절부터 이제 시작되는 게 이제 모세의 하소연이야. 이제 이 아까 그 모세의 인생 그 세 토막 제가 나눈다 그러는데요. 저는 참 젊었을 때 이 모세에게 진짜, 진짜 반했어요. 모세에게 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제가 진짜 와, 이래서 하나님이구나, 그것을 확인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모세의 인생을 정의를 합니다. 처음 40년이 뭐예요? I am somebody special이야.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특별한 사람이에요. 40년. 근데 그 다음 40년이 뭔가 하면 I am nobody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토막이 뭔가 하면요, I am somebody special로 다시 돌아가 in God예요. 하나님 안에서 나는 특별한 존재다. 그래서 출애굽이 시작되고 오늘 본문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인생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요, 우리 다비다가 시작되기 전 처음 단계, 그죠? 다비다가 시작되기 전 처음 단계 이날이 다비다가 설립되려고 아무도 상상 못했지. 특히 김 목사는 더 상상 못했지. 나름대로 잘 안정된 평안한 그런 삶을 살았단 말이에요. 그죠? 이집트 왕비 같은. 그죠? 그 다음 40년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다비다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다음 40년 뭐예요? I am nobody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너는 진짜 특별한 존재다. 이집트 왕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죠? 하늘나라의 왕자가 뭔지를 이렇게 보여준 게 마지막 세 번째 인생의 40년이라 이랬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있죠. 제가 저 모세의 인생 세 토막을 가지고 그때 노래를 만들었어요. 진짜 좋아합니다, 저는. 근데 오늘 이 노래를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근데 왜 부르느냐? 4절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제가 4절을 공개합니다. 1절은요. 오 주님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말과 일에 능하다고 교만했어요. 세상 물결 내 힘으로 헤쳐가면서 주님 서실 그 자리에 내가 섰어요. 주님 설 자리에 이집트 왕자 되면서 잘 나간다고 했는데 그게 아, 내가 주님 선 자리에 선 거구나. 자신을 이렇게 다시 40년을 돌아보는 모세의 마음을 이렇게 적은 거고, 두 번째, 주님 내가 누구관대 부르셨나요? 주님 내가 누구관대 부르셨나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도 둔하니 보낼 만한 다른 사람 보내시지요. 이게 실제 모세가 한 얘기예요. 너가 가라 그럴 때, 아, 딴 사람 보내요. 나는 말도 못해요. 입이 뻣뻣해요. 근데 성경을 어떻게 해요? 모세가 있죠. 처음 40년 이집트 왕자로 있을 때요. 말과 일에 능하다고만 했던 사람이. 근데 말 못한대. 그런데 하나님은 그래, 그럼 아론 붙여줄게. 형, 너 형 말 잘하잖아. 그죠?
하나님과 대화가 이루어지면서 어떤 앞으로의 길들을 이렇게 가르쳐 준단 말이에요. 마지막 3절. 오나이 나된 것은 주님 은혜요. 주님께서 함께하면 할 수 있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바라보면서 주님 주신 지팡이만 짚고 갈게요. 그 지팡이가 뭐예요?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던 지팡이인데, 그죠? 하나님은 그 지팡이를 출애굽의 여정에서 짚고 하나님 따라가는 주님의 지팡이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거로 나중에 뭐예요? 반석을 쳐서 물도 내게 하는 그 지팡이. 2절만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오늘 제목하고 연결되니까. 주님 내가 누구관대 부르셨나요? 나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도 둔하니 보낼 만한 다른 사람 보내시지요. 이게 2절 가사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뭐예요? 당장 저를 죽여주세요. 그죠? 내가 누구관데 이거보다 뭐예요? 더 처절하게 바뀐 심정이에요. 하나님 당장 저를 죽여주세요. 그죠? 내가 그냥 지팡이 잡고 불기둥 구름기둥 보고 나름대로 이제 참 이제는 갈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뭐예요? 찾아온 뭐예요? 고통, 번민, 그죠? 좌절이에요. 마지막 3단계, 그거로 인생이, 모세 인생이 하이라이트를 장식하고 미션이 완수되는 게 아니고요. 뭐가 하나 있었어요? 또 다른 당장 저를 죽여주십시오 하는 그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리더들에게요, 바로 이 부분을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내가 주의 소명을 받았어. 내가 세상 것 다 정리하고 이제 됐어. 그럼 잘 될 것 같은데요. 끝일 것 같은데요. 다른 시간이 찾아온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뭐예요? 그 시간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바를 가르쳐 준다는 얘기예요. 하늘나라가 뭔지를 가르쳐 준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이 모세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하나님 앞에 항의를 하는데요. 진짜 강력하게 해. 그게 11절이잖아. 그죠? 왜 주께서는 주의 종을 괴롭힙니까? 짐지웁니까? 12절. 이 백성들을 제가 낳았습니까? 제가 저들을 낳았습니까?
근데 왜 저를 유모가 아기를 품듯이 저들을 내 팔에 품고 안고 가라고 합니까? 그리고 13절에 제가 고기를 어디서 구합니까? 저를 보고 이 고기를 구해서 주워 먹게 하라고 울고 있단 말이야. 그죠? 14절에 저 혼자만으로는 이 백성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제게는 뭐예요? 벅찹니다. 15절에 주께서 제게 이렇게 하시겠다면 제발 저를 불쌍히 여기서 지금 당장 저를 죽이시고 이 곤란한 일을 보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아, 생명 끊고 끝내고 싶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얼마든지 이해가 된다. 이런 얘기죠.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요?
말씀해 주시.
하나님의 응답. 16절에 말씀합니다. 뭘 하는 거예요? 동역자를 붙여주는 게 70명. 와, 사람이 70명을 세워 같이 일하도록 해주겠다. 이런 얘기예요. 엘리야 있죠. 우리 엘리야. 비슷한 엘리야예요. 그죠? 바알, 아세라 선지자하고 싸워서 850대 1 승리하고 났어요. 이세벨이 죽이겠다 그러니까 뭐 도망가잖아요. 아, 나 죽고 싶, 똑같은 얘기예요. 죽여달라고 똑같은 얘기예요. 그때 뭐예요? 하나님의 응답은 7,000명. 그죠? 엘리야 있다가 더 숫자가 더 늘어나요. 70명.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 그게 하나님이 일하는 방법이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외롭다고 느끼고 힘들다고 느낄 때 뭐예요? 사람을 붙여줘요. 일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해요? 구체적으로 분명히 넉넉하게 응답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는 거예요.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져요? 메추라기 <laughs> 보내지. 어떻게 보낸 줄 알아요? 11장 31절 가면요. 높이가 2규빗 높이야. 진으로부터요. 하루길 되는까지 2규빗 높이로 메추라기를 몰아 쌓았다. 이런 얘기예요. 2규빗이 얼마 되는지 알죠? 90cm 높이야. 그죠? 하나님 방법이. 그런데 뭐예요? 그게 뭐야? 하나님이 그래. 너 불쌍해서 내가 준다. 이런 마음도 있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처먹어라.
냄새나게.
와, 하나님이 여기 심정 그걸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이 마음 속에는요, 진짜 자식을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사랑의 방법이 뭐죠? 이렇게 내가 해서라도 하늘나라의 백성이 뭔지를 가르쳐주고 싶다. 이 얘기예요. 지금 당장 저를 죽여주세요. 이 말이 뭔가 하면 아까 모세로 이 모세 인생 세 부분 나눴을 때 제가 사절을 더 붙였어요. 사절은 뭔가 하면요.
오늘 본문 얘기야. I am 다시 nobody가 돼. 앞에는 I am somebody special, I am nobody, I am somebody special in Jesus Christ 또는 in God 됐다가요. 오늘 민수기 11장 뭐 I am 다시 nobody in God예요. I am nobody in God예요. 우리 뭔가 I am 굉장히 special한 존재 하나님 앞에 이까지 이야기하는데요. 리더에게 진짜 하나님이 가르쳐주고 싶은 단계, 그게 I am nobody in God예요. 4절 제가 불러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오 주님, 그런데요 이게 뭡니까? 이 백성을 제가 낳은 것도 아닌데 저 혼자론 그들이 참 벅찹니다. 그럴 거면 당장 저를 죽여주세요. 이 4절이에요. 다른 말로 저는 이것을 가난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요. 있죠? 마태복음 5장 3절. 이게 가난한 마음이에요. I am nobody in God. 가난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그죠? 시편 16편 2절. 주는 나의 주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음. 주밖에는 빵복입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얘기예요. 이 단계로만 갈 수 있다면은, 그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갈 수 있는 굉장히 소중한 그런 단계로 넘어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난한 마음이란 하나님을 떠나서는 그 어떤 복된 것도 없는 존재라는 것. 그죠? 그 지각에서 출발하고 완성되는 것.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Nobody in God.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한번 따라해. Nobody in God예요. 하나님 안에서 나는 nobody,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야. 그죠? 그게 언제 찾아온다고요? 리더가 되고 찾아오는 거예요. 나름대로 내가 섰다고 생각할 때 찾아오는 거예요. 그죠? Nobody in God의 절정. 모세에게. 모세 뭐예요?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하잖아. 그게 nobody in God의 절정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아바림 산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느보산에서 죽었는 것. 그것이 모세 노바디 절정입니다. 그럼 그게 뭐냐 이런 얘기예요. 본인이 간 길에서 내가 가나안 땅 가는 게 끝이 아니고요. 하나님 생각은 뭐예요? 너가 어디 있든 너는 가나안을 누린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누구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안에서 노바디라면은 너는 이미 하늘나라를 소유한 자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시 한 편 얘기하고 오늘 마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 중에 하나예요. 제가 원래 모세를 좋아하기 때문에 옛날부터 2000년에 그때 전주에 근무하면서 강천산이라는 곳이 있어. 강천산. 강천산이 어디 있는가 하면은 순창에 있어요. 순창에 있는데 이름이 뭐죠? 강천. 그 강이 뭐죠? 금강살 때 강자야. 단단할 강이야. 천은 샘천자야. 강천산인데 이름을 딱 보는 순간, 아, 이게 뭐지? 므리바의 물사건, 바위. 그죠? 바위에서 물이 나왔잖아. 강천이야. 단단한 곳에서. 그래서 제가 그걸 가만히 보다가요, 시를 썼어요. 멀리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모세의 심정을 생각하며 쓴 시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치는 혈기를 드러낸 그 므리바의 물 사건을 들어 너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바라만 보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강천산에서 산과 산 사이에 걸린 출렁다리를 걷는다. 요람 속에 누운 듯한 기분 좋은 울렁임에 거룩한 변덕 부리시던 님의 얼굴 떠오른다. 홀로 아바림산 정상에 오른다. 이편에 구름다리 홍해처럼 출렁이고 저편의 가나안 땅은 서럽도록 푸르다. 저 멀리 하늘가에 어여쁜 님 보이신다. 가까이서 대면해야만 좋은 줄로 알았는데 멀리서 바라보아도 또한 좋은 님이시라. 멀리서 내가 가나안 땅을 보더라도 좋다. 충분하다. 모세의 마지막 죽음 그 자리는요, 그래서 굉장히 해피했을 것 같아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시되 오직 사랑을 위하여는 얼마든지 거룩한 변덕을 부리시는 하나님, 저는 그렇게 믿고 있어요. 하나님은요, 얼마든지 변덕을 부리세요. 뭐를 위해서요? 사랑을 위해서요. 이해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중요한 건 뭐다? 끝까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해서 최고의 답을 주신다. 그 답은 뭐다? 하늘나라고, 그 답은 하나님 자신이다.
그래서 우리 아까 김 목사님 처음 시작할 때 다비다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힘든 얘기를 하셨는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 진짜 하늘나라의 깊이가 뭔지를 더 잘 보여주셨다고 저는 그렇게 했고, 그것 때문에 우리는 진정한 어떤 그 신앙인으로서 리더로서 사는 게 뭔가? 그래요. 나는 nobody in God입니다. 나는 가난한 마음을 가지고 싶습니다. 그러면 뭐죠? 천국은 나에게 임해 있습니다. 이주훈 목사님 그 뒤를 이었는데요. 이주훈 목사님도 편하겠어요? I am nobody in God.
아멘.
여러분들도 같이 이렇게 붙여준 70명처럼 그요? 그 역할 잘 하면서 우리 다비다가 더 풍성한 가나안을 날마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